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진 토킹이라고 합니다.
네. 음.
오늘은 먹방을 해볼 겁니다. 오늘은 완전 기분 좋아요. 오, 바로 이렇게 도넛을 샀는데 이거 이마트에서만 파는 거예요.
음.
애기도 같이 먹방을 할 겁니다.
음.
이쪽으로 옆으로 애기 애기 보여게.
자, 이제 꺼내볼까요?
옆으로 애기 보여. 이쪽으로 애기야.
음.
옆으로 자.
음.
오픈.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이.
아,
뭐야?
칼.
에이 저기 가만있어.
칼 좀. 애기야, 애기야, 너 힘이 세니?
음.
오, 맛있겠다. 그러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먹을 때 좋아요 꼭꼭.
우와.
음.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이거.
오, 전 이거, 이거 좀 먹어볼게요. 먹어볼까? 어. 음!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저 아직 안 먹어요.
음.
이렇게 좋고 이거 진짜 보여드릴게요. 오, 완전 예뻐요.
앞으로 나가래.
오. 또 이렇게 완전 예쁘게 했네요.
어머.
한번
한 입 먹고 다른 것도 잡고
음. 음. 네? 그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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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맛있네. 이거.
그. 엄마, 빼요.
이거는 초콜릿에 소스 뿌려가지고 음, 초콜릿이라고 말할까요?
엄마. 엄마 믿어.
근데 이거 언제 먹은 것 같아요.
토핑 같기 때문에.
이거 언제 먹었던 맛이야.
음.
음.
음, 맛있다. 야, 이게 이거 대박 맛있네. 이거 어,
또. 음. 음.
진짜 맛있네요.
이. 엄마 너.
옆으로 이게 안 보여네.
그.
이쪽으로 이게 앞으로 옆으로 이게 이쪽 이렇게.
이거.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여기 초콜릿, 여긴 딸기, 이건 뭐지? 음, 미끄러운 것 같은 게 묻어있어요.
빨리다.
어, 아니야, 이렇게 먹어야지. 음, 진짜 맛있네.
음, 음, 음,
이렇게 세상에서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봤습니다. 음. <laughs> 이거, 이거는 네 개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음, 맛있나. 어우, 숨 어려운데? 잠깐만 시야로 갔다 올게요.
어? 맞아리다. 또, 어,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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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다, 이, 에다,
아, 엄마 됐어. 아, 어. 시야 됐어.
음, 음,
어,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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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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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나.
음,
음. 이거 겨자랑은 토핑이 들어갔고.
음, 아우,
자, 아, 아, 여러분들도 아.
아, 네,
그러면 남은 여기 아직도 있는데? 아, 오늘 감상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어. 아, 진짜 아까워요. 그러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꼭 눌러주시는데 이렇게 벌써 끝나니까 완전 아까워.
음,
도넛 먹방.
전화 먹방은 여기까지. 그러면
음,
핸드폰을 그만 보세요. 뭐?
뭐?
<laughs> 알았어. 내 거야. 내 거야. 안녕하세요.
아니야.
야, 이, 너, 이,
그 다음에 핑거
안녕하세요. 저는 이네스 토핑이라고 하는데 지난번에는 하얀색 음, 어, 소스 뿌려진 토핑을 넣은 도넛 있잖아요.
이, 뭐, 나,
그거 한번 발견해 봤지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런 딸기 도넛을 먹을 겁니다.
어,
와! 그래가지고 음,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다. 음, 음, 맛있나?
아, 맛있다.
옛날에는 여기 안에 어? 잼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래.
음, 옛날에는 잼이 들어가 있었는데.
음,
음, 일단은 먹어, 먹어볼게요.
음,
토핑.
예, 이거랑 이거까지 찍어 먹는
음,
Thank you.
아까. 음, 맛있네. 도넛은 역시 맛있지요.
음, 그, 까까, 그, 까까,
아, 음.
음,
<laughs> 음, 맛있다. 음, 음.
얘다, 이거가,
진짜 진짜 맛있네. 엄마 맛있지요?
그래, 맛있다. 짜잔.
나게, 이거지,
엄마 다시 <laughs> 반성하네요. 엄마 얼굴 좀 보여주세요.
맛있다.
그치, 맛있지? 그 대박 맛있다.
어, 엄마 얼굴 노랗. <laughs> 동그랑땡.
<laughs> 내가 제일 동그란 것 같은데. <laughs>
안 돼, 안 돼.
어? 근데 뭐 먹는 해?
먹방.
응?
도넛 먹방.
응?
내 얼굴 안 나오고.
한 개 먹을래?
난 이렇게만 나오겠어.
응, 먹어봐. 삐. <laughs> 알려줘.
음.
맛있어?
응.
그니까, 그, 비밀 기다.
응.
음! 어디서 이거?